너무 더워요. 이제 막 지친다. 예, 와, 이거 지치는데요. 그래도 여러분께 좋은 매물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봉화에 와 있습니다. 예, 오늘 하루 종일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예, 이렇게 급매물을 저희한테 주셔가지고 저희가 빠르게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 뭐 밭부터 시작해서 사과까지 과수원 다 포함하고 집 다 포함하고, 예, 여기 사과 수입이 1년에 2,500에서 3천만원 나온다고 합니다. 이제 사과가 이제 연걸어 가게 있는데요. 지금 빨리 계약하셔서 여러분들 수확하셔서 그 돈 한번 빼보시지. <laughs> 이건 구독돌이 생각이고요. 예, 주인분하고 이건 합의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, 예, 여러분들 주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 전에 여러분들 주변 풍경 한번 쫙 둘러보시고요. 저와 함께, 예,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영상 잘 보셨죠? 네, 여러분들 이렇게 사과밭 보이시죠?
예, 여기 과수원하고 여기 고추하고 이래 어마어마한데요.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예, 경북 봉화군 봉화읍 거촌리에 와 있습니다. 지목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면적은 어마어마합니다. 2233평이고요. 예, 무허가 건물 20평짜리가 있는데 지금 과세가 되고 있다고 하십니다. 예, 이쪽에 주변에 뭐 평당 15만원씩 하는데 평당 10만원 정도 내놨다면 그렇게 센 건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이렇게 과수원 주위로 해서 싹 다 나무가 아우러져 있습니다. 폭 안고 있는데요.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고추밭 보이시죠? 예, 진입로 다 보여드릴게요. 진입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쭉 나가면은 요산 넘으면 봉화, 읍내가 나옵니다. 강아지가 되게 많이 짖어요. 오랜만에 사람을 봐서 그럴라. 자, 경계 딱 보이시죠? 자, 여기서부터 쭉 해서 저쪽에 산 옆에까지 해서 쭉 다 올라갑니다. 과수원 다 하고 저 위에 있는 데까지 다, 이 전부 다 합니다, 여러분들. 어마어마하죠? 저도 어마어마합니다. 이 설명하려니까 와이고 이 2,000 몇 평을 걸어 다녀야 되니까 오늘 더운데 뒤네. 여러분들 이렇게 고생하는 구독돌이에게 좋아요, 구독, 알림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새 선풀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구독돌이 수고한다, 잘 봤다, 예, 다음에서 또 수고해달라, 이렇게, 예, 서로 이렇게 좋은 말 해주시니까 저도 기분 좋게 여러분들 날 더워도 땀을 뻘뻘 흘려도 여러분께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길이 잘 나 있습니다. 이렇게 쭉 해서 여기 차고지가 따로 있고요. 예, 여기는 창고 형태로 하나 만들어 놨고, 그 옆에 이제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. 예, 그 옆쪽으로 해서 사과밭이 기가 막힙니다. 와, 물탱크까지 설치를 다 해 놓으셨네. 오늘 진짜 더워요. 와. 자, 이렇게 사과밭을 보고 계십니다. 사과가 얼마나 잘 연글지는 비밀입니다. 지금 이렇게 이제 싸개로 해갖고 다 싸놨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지금 사과밭을 보고 계신데요. 예, 바닥까지도 정리를 깨끗하게 해 놓으셨어요. 보이시죠? 깨끗하게. 이 더운데 고생이 많다. 어이구, 이뻐. 아, 이뻐. 몽몽이. 아이고, 덥다. 맞지? 백구야, 안녕. 자, 백구도 있습니다. 백구 안녕. 하네. 자, 이렇게 사과밭을 또 보고 계십니다. 자, 이렇게 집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앞쪽에 비닐하우스 또 되어 있습니다. 뭐 고추도 말리시고 뭐 이런 거 하신다고, 예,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만들어 두셨어요. 자, 이렇게 옆쪽으로 해서 또 텃밭도 만들어 두셨습니다. 이렇게 텃밭도 멋지게 만들어 두셨고요. 네. 사과밭이 어마무시합니다. 저 위쪽에 물탱크 있거든요. 그쪽부터 시작해갖고 쭉 다 합니다. 이게 사과밭이. 어마어마하다. 자, 앞쪽에 이렇게 텃밭도 이쁘게 만들어 두셨어요. 텃밭 이쁘게 만들어 두셨고, 집에서 나올 수 있게 되어 있고, 여기 수도가 되어 있습니다. 사과가 잘 연그러 가고 있습니다. 우와, 사과 봐요. 맛있겠죠? 네, 그리고 집 뒤쪽으로 해서 또 포도도 또 심어 두셨어요. 여기 포도도 이렇게 쫙. 포도도 맛있겠다. 자, 이렇게 뒤쪽으로 다 보이시죠? 이렇게 길 따라 쭉 올라가서 이렇게 요 물탱크 보이시죠? 그 뒤쪽까지 이렇게 다 포함이라는 거. 사과밭 진짜 원 없이 여러분들 귀농하셔가지고 조금 젊으실 때 사과 농사도 좀 지으셔갖고 수익률도 좀 내고, 네, 그러면서 귀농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창고도 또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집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집 옆에 이렇게 창고 해갖고 아궁이도 멋지게 만들어 두셨습니다. 네, 이렇게 뒤에 쓸 수 있는 공간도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일러까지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렇게 시원하게, 예, 그늘에서 쉴 수 있게 이렇게 공간도 만들어 두셨습니다. 자, 그럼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들어왔죠. 네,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거실 형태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그 뒤쪽에 주방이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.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방이 또 안방이 되어 있고요. 안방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보셨습니다. 자, 주방 옆쪽으로 해서요, 또 조그맣게 방이 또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화장실, 실내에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. 세탁기도 들어가 있고요. 화장실하고 씻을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한 여유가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보셨습니다. 예, 방 2개 있고 다용도실에 화장실까지 따로 되어 있고요. 예, 주방하고 거실하고 같이 쓴다는 조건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. 충분히 뭐 귀농해서 살 정도의 여유 공간은 충분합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예, 이쪽 창고랑 이렇게 연결되게 따로 공간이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여러분들 창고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내외부 잘 보셨죠, 여러분들? 궁금한 점 있으면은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요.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저는 이렇게 무더위에 마지막 끝더위겠죠. 예, 또 가을이 오겠죠. 예, 이렇게 사과밭이 큰 집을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예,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늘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예, 그리고 다음 시간에 저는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